가족 사진이 있으신가요? 서로 바쁜 일상을 보내며 함께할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 가족 사진 한번 찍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 됐는데요. 올해로 7년째 해마다 가족 사진을 찍어주는 교회가 있습니다. 류혜선 기자입니다.
창대교회 박준영 장로의 집. 거실 한쪽 벽면이 가족사진으로 가득합니다. 해마다 찍은 가족사진에는 행복한 가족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가족들의 변하는 과정이나 행복한 모습들을 이렇게 사진에 담아놓고 일년 내내 볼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뭐 의상이나 뭐 포즈나 이런 거 정해가면서 그 얘기 하나하나 가지고 사소한 거 가지고도 저희 가족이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성남에 위치한 창대교회는 매년 5월 가정의 달에 성도들의 가족사진을 촬영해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예산을 세워 진행한 지 올해로 7년째입니다.
매년 정기적으로 이 일을 하면 어차피 주일예배는 드리러 다 오시니까 그때 우리 성도들 가정이 모여서 가족 촬영을 함으로써 다시 한번 가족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의미로 저희가 가족사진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멀리에 사는 할머니와 손자가 만나고 믿지 않는 가족들도 교회에 다 함께 모이게 되는 가족사진 촬영은 가족관계를 회복하고 건강한 가정을 세우는 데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같은 날의 모습을 담아 자녀들의 성장과 가족 수의 변화 등 가족의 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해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사진 속에서 볼 수 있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한 장의 사진 속에 담겨지는 가족의 모습, 가족사진 촬영이 흩어져 있던 가족을 모으고 가족의 사랑을 다시금 느낄 수 있는 또 하나의 장이 됐습니다. CTS 류혜선입니다.